크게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예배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배하러 올라오셨거든 예배하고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 받으러 오셨거든 은혜 받으시고 말씀을 듣고 결단할 것을 결단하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색깔이 변화되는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운동은 전부 다 무엇에 충실해야 하는가 하면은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기본기가 잘 다져져 있지 않으면은 실력이 얼마만큼은 성장을 잘 합니다만은 더 이상 실력이 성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기본기가 잘 다져지게 되면은 실력이 꾸준하게 성장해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 결혼을 하는데 왜 결혼하고 난 다음에 행복하지 못하고 그렇게 많이 싸울까? 이유가 뭔가 하면은 결혼 생활의 기본기가 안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왜 자녀가 결혼을 하고서도 독립을 하지 못할까? 왜 결혼했는데도 마마보이에서 벗어나지를 못할까? 이유는 기본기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제발 자녀들에게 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천국을 주려고 하지 마시고 천국으로 가는 길을 가르쳐 주시라, 그 얘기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고기를 잡아주려고 하고 천국을 주려고 합니다. 그러니 부모는 이내 한계에 부딪히게 되고 자녀는 끊임없이 갈급해 한다라는 겁니다. 세베대의 아내는 자기 자녀들에게 이 고기를 잡아주려고 했어요. 천국을 주려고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 엎드려 아뢰기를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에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간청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천국을 주려고 하는 것이고 고기를 잡아주려고 하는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경기도 재난지원금이 나왔어요. 이십만 원이 나왔어요. 이걸 어떻게 어디에 쓸까? 그런데 때마침 손주한테 손주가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할아버지, 왜 자전거 한 대 사주세요.
자전거 사달라고 떼를 쓰는 거예요. 누가 뒤에서 조종했겠어요? 그 할아버지가 할 수 없이 이 손주를 데리고 자전거 방에 갔어요. 마음에 드는 자전거를 얼마냐고 물으니까 이십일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돈 만 원 얹어가지고 이십일만 원짜리 자전거를 사 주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낮이 지나 오후가 되었는데 시집간 딸한테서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아빠, 왜? 왜 친손주만 사주고 외손주는 안 사줘요? 외손주도 사주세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사모님한테 나온 이십만 원 뺏어가지고 자전거방 가서 이십일만 원 주고 외손주 또 하나 사줬다는 거예요. 정부 재난지원금 나와서 본인은 이만 원 손해봤다는 거예요. 왜 자녀가 결혼을 했는데도 홀로 서기를 못할까? 부모가 아들 바라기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사건건 내가 다 해줘야 된다고 하는 생각들을 갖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믿는 가정의 기본기는 뭘까? 하나님을 믿는, 믿는 가정의 기본기는 뭘까? 가장 중요한 것이 서로를 바라보지 말고 같이 주님을 바라보시라는 겁니다. 여기에서부터 행복한 가정은 출발되는 줄로 믿습니다. 같이 주님을 바라볼 때 행복은 덤으로 따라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는 행복을 잡으려고 죽기 살기로 찾아다닙니다. 어디에 행복이 있을까? 어떻게 행복을 잡을까? 그러나 우리는 그 행복을 잡을 만큼의 능력이 되질 못합니다. 사람은 그렇게 행복을 잡을 만한 그릇이 못 됩니다. 행복이 호락호락하게 우리에게 막 잡히질 않습니다. 어제도 청년예배 끝나고 차량 운행을 잠깐 가는데 일확천금을 꿈꾸는 사람들이 로또집 앞에 얼마나 많은지 저는 그렇게 많은 건 또 처음 봤어요. 줄을 서가지고 이삼십 명이 대기를 하고 있고 차가 한 오십 대는 신갈 쪽으로 삼 차선을 전부 다 막고 있더라고요.
거기에 여자들은 뜨문뜨문 있고 전부 다 남자들. 왜? 능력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라도 일확천금 만들어서 사랑하는 아내 행복하게 해주려고. 그런데 평생 동안 그렇게 하다가 세월 다 지나가 버리고 늙고 병들게 되면은 가정에서 버림받고 무시당하고 그러기가 일쑤인 겁니다. 작년 한 해 우리나라에 자살한 사람이 하루에 서른다섯 명 된다. 좀 많이 줄었어요. 사십 명이 넘어갔는데 서른다섯 명이 하루에 자살한다는 거예요. 일 년이면은 만 삼천 명 정도가 자살을 하는데 그 중에 남자가 많을까요? 여자가 많을까요? 남자가 구천백 명, 여자가 삼천팔백 명이랍니다. 한 이 점 오 배가 남자가 더 많아요. 왜 그런가? 고민을 한번 해보았더니는 이 남편은 어떻게 하든지 행복을 만들어서 아내에게 갖다 주려고 몸부림을 치다가 안 되니까 허망한 겁니다. 허탈한 겁니다. 그리고 나이 들게 되니까 아무것도 해줄 것이 없습니다. 그때부터 아내는 구박하고 무시하기를 시작합니다. 자녀도 전부 다 엄마 편입니다. 그러니 남편은 혼자 남는 거예요. 따라서 대한민국의 자살률이 칠십 세가 넘어가게 되면은 미국과 일본보다 세 배, 네 배가 많다는 거예요. 일평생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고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려고 몸부림을 치다가 안 되니까 소외당하고 왕따당하고, 그래서 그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가 뭔가 하면은 내가 이렇게 살아 뭐하나. 그래서 가는 거예요. 아내들은 남편들이 만들어다 준 행복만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못 받으면 그만이고. 그러니까 아내들은 뭐라고 말하는가? 내가 왜 죽어? 그러니까 아내들은 잘 안 죽어요. 남편들은 너무 허탈하니까 잘 죽어요. 우리 여기 계신 남편들 이를 악다무시고 끝까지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도 제대로 못해요.
그러므로 주님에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시선을 주님께로 고정하시라. 그 옆으로 돌리는 순간에 우린 다 잃어버리고 맙니다. 아담이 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을까요? 그 좋은 에덴 동산, 모든 것이 풍족한 그 에덴 동산에서 왜 쫓겨났을까요? 눈을 아내에게로 돌리는 순간에, 눈을 선악과에게로 돌리는 순간에 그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었고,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니까 에덴 동산도 잃어버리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 카톡에 보니까 상태 메시지가 내 눈에는 당신밖에 안 보인다 그렇게 적어놓았던데 이젠 좀 바꾸시라고요. 내 눈에는 주님밖에 안 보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왜 그렇게 허망하게 죽임을 당했을까요? 눈을 서로에게 고정했기 때문에, 눈을 돈에게로 고정했기 때문에 오늘 그렇게 허망하게 죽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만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았다고 하면은 살 길이 있었을 터인데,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서로를 바라보게 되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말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우리가 잘 아는 이 집사님들은 로마에서 장막업을 하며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버는 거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글라우디오 황제 때 모든 유대인은 로마에서 떠나라고 하는 칙령이 내려지게 됩니다. 할 수 없이 저들도 로마를 떠나서 고린도로 가게 됩니다. 거기서 누굴 만나는가 하면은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복음의 소리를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러자 저들은 즉시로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게 되었어요. 주님을 바라보게 되니까 주님을 위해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이름이 얼마나 칭송을 받고 있습니까? 오늘 주님의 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주신 목적이 뭔가? 합력하여 주의 일에 더욱 힘쓰라고 가정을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가정을 이루어 주었더니는 서로 마주보느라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가정을 이루어 주신 목적은 합력하여 주의 일에 더욱 힘쓰라고 가정을 세워주셨는데 가정을 만들어 주니까 서로 바라보느라 주님 바라보는 것을 잃어버리고 말았다.
때때로 우리가 자녀들에게 컴퓨터를 사줍니다. 왜 사줍니까? 공부하라고 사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맨날 게임만 하고 있어요. 이런 것과 똑같다. 그 얘기예요. 주객이 전도되어 버렸고 가정이 뭘 해야 되는지를 잊어버리고 말았다. 그러니 가정이 천국이 되기보다는 지옥이 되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습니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언제 신앙이 가장 좋았던가? 결혼 전이 신앙이 좋았던가? 결혼 후가 신앙이 좋은가? 결혼 전이 신앙이 좋은 사람은 내가 지금 가정생활을 잘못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결혼 후가 신앙이 좋다 그러면 지금 가정생활을 잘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 틀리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의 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린 전부 다 저 천성을 향해 달려가는 경주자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경주자는 첫째로 뭐가 많아야 될까요? 관중이 많아야 됩니다. 관중이 없는 경기는 재미가 없습니다. 그럼 믿는 자들에게 관중이란 누구일까요? 히브리 십일 장 바로 전장에 보면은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나옵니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등등 많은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이 전부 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믿음생활을 하고 천성을 향해 달려가는데 관중들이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부 다 믿음을 인하여 많은 고난을 받은 사람들이고 환난과 핍박을 당한 사람들이고, 이들이 관중이 되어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오늘 이들은 전부 다 뒤에서 응원을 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능히 이 경주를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응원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경주자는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들을 벗어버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주자는 최대한 몸을 가볍게 합니다. 그래야만이 영 점 영영일 초라도 먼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동안 목숨처럼 중요하게 여겼던 명예와 권세, 부귀영화를 배설물같이 버려버리고 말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얽매이기 쉬운 것이기 때문에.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얽매이기 쉬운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벗어버렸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럴진데 나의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거추장스러운 것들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아까워하지 마시고 벗어버려야 될 것들을 과감하게 벗어버리시고 이 믿음의 경주를 좀 더 힘있게 달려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울에 가면 한양대학교 옆에 사근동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은평교회라고 있는데 제가 거기에서 부교역자 생활을 한 이 년 정도 했었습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젊었을 때 바둑을 엄청 좋아하셨다. 틈만 나면 바둑을 뒀다는 거예요. 한 날은 설교하러 강단에 섰는데 성도들의 머리가 전부 다 바둑알로 보이더라는 거예요. 까만 바둑, 하얀 바둑 전부 다 바둑알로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 내가 지금 이게 뭐 하는 것인가. 그래서 집에 와서 오자말자 도끼로 전부 다 바둑판을 깨트려버리고 쓰레기통에 버려버렸다. 바둑이 죄는 아닙니다. 하지만 목회하는데 거추장스러운 것이고 때로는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깨트려버리고 부숴버렸다. 그 얘기입니다. 오늘 죄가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신앙생활 감당하는데 이것이 방해가 된다 싶으면은 과감하게 정리하고 버릴 줄 아는 용기와 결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힘있게 달려갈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셋째, 경주자는 인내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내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끝까지 완주할 수가 없습니다. 달리기는 마라톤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우리 강인우 시장님도 마라톤을 상당히 좋아하시는데 아마추어는 보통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를 달리게 됩니다. 이것도 만만찮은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추어들은 한 절반은 뛰어갑니다만 절반은 나중 가면 걸어갑니다. 마라톤이 아니고 그냥 걸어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반드시 오린 지점까지 가서 테이프를 끊고 맙니다. 그리고는 완주 메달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나는 마라톤 걸어갔단 말 절대 안 합니다. 완주했다고 말을 합니다.
한번 걸어서라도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가는 것이 얼마나 본인에게는 대단한 일인지 몰라요. 거기에 인내하지 않고 견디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 어떤 사람은 배를 움켜잡고, 어떤 사람은 다리를 끌면서도 가고, 그러면서도 오늘 결승점까지 기어이 가고야 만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인내가 없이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우리 신앙생활은 마라톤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백 미터는 전력 질주하고 끝납니다만은 오늘 우리 신앙생활이 그렇게 너무 전력 질주하게 되면은 쉽게 지쳐버립니다. 그리고 쉽게 무너져 버립니다. 따라서 호흡 조절을 잘 하시고 죽을 때까지 달려가야 할 것이기 때문에 끝까지 완주하기 위해 페이스 조절을 잘 해야만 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때때로 우리가 감당하기 버거운 어려운 문제들이 내 앞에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때 퍽퍽 막 쓰러지지 마시고 인내하시고 견디시며 끝까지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벗어버릴 것을 벗어버리고 인내한 결과 그는 주를 위해 순교까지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끝에서 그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뭘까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해서 예비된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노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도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경주자는 목적지가 분명해야 됩니다. 세상에서 제일로 어리석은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향방 없이 달려가는 사람입니다. 목적지가 없이 달리는 사람보다 더 어리석은 사람이 없다. 여러분들 혹시 풍뎅이 아십니까? 시골에 가면 참나무에 풍뎅이가 많이 살았어요. 이 풍뎅이 요즘은 전부 다 뭐, 음? 아이들이 게임기가 너무 많고 하기 때문에 놀 것이 많습니다만은 제가 어릴 때만 해도 풍뎅이가 유일한 또 장난감이었어요. 그래서 한 마리를 잡아옵니다. 그러고는 머리를 한 바퀴 반을 비틉니다. 두 바퀴를 비틀면 목이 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한 바퀴 반만 딱 틀어요. 그런 바닥에 뒤집어 놓습니다. 그러면 풍뎅이가 계속 날아가는데 아무리 날아가도 날아가지 못하고 바닥에서만 뱅뱅뱅뱅 계속 돕니다. 열심히 날아가려고 막 손, 발, 어, 날개짓을 하는데 날아가지 못하고 바닥에서만 계속 돕니다. 이걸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어요. 그러다 갈 때는 밟고 갑니다.
그러면서 하루 일과가 끝이 나는 거예요. 목적지를 잃어버리게 되면은 이와 같다. 따라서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푯대 삼아 달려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시작이요 믿음의 완성자 되시는 예수님을 좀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이 주님께서는 우리 믿음의 시작이 되고 완성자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주님을 떠나서는 그 어디에도 구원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이 길이 되시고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시고 예수님이 생명이 되시고 영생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주님은 어떤 일을 행하셨다고 말씀하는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가 얼마나 창피하고 부끄러운 겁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짊어지신 이유가 어디 있는가? 그 십자가 앞에 있는 기쁨을 인하여서. 그 기쁨이 뭘까요? 부활의 영광입니다. 그 기쁨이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올 때 그것을 지켜보는 주님의 기쁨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내가 진 십자가 때문에 이렇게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고 지옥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오게 되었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이 기쁨을 인하여서 오늘 주님은 그 수욕을 참으셨고 그 창피를 참으셨고 그 부끄러움을 다 참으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예수님을 바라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승리를 나의 승리로 만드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일을 이루라고 하나님께서 동역자를 붙여주셨습니다. 그 동역자가 바로 아내요, 남편이요, 자식이라는 것이다. 그런데 결혼 전에는 주님만 바라보다가 결혼함과 동시에 아내만 바라보고, 결혼하기 전에는 주님만 바라보다가 결혼한 다음에는 남편만 바라보고 자식만 바라보고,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행복과는 점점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만약에 결혼해서 주님만 바라보지 않고 아내만 바라보고 남편만 바라보고 어떻게 하면 아내를 기쁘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남편을 기쁘게 할까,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결혼하지 말아라, 그렇게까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럴진데 오늘 주님에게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부끄러운 십자가를 짊어지신 주님의 발자취를 함께 따라가는 동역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가정을 세우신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이요 가장 큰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이 목적을 이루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을 더욱 견고하게 하시고 더욱 화목하게 하시고 더욱 행복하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둘러싸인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증인들 앞에서 우리 주님께서 거짓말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그렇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주님을 바라보시고 한 주간도 힘있게 달려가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신 하나님 말씀 붙들게 하시고 서로에게 맞춘 가정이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맞춘 가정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 맡기신 거룩한 사명을 가장 멋있게 이루어가는 주님에게 모든 성도들, 각 가정들 되어지게 은혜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찬송 주신 말씀 붙드시고 사백구십삼.